자, 하나님 말씀 봅니다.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오십 장 십구 절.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들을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자, 창세기 오십 장으로서 창세기 전체의 장이 마칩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창세기의 시작은 천지 창조에서 시작해서 마지막은 요셉의 죽음으로 창세기가 끝을 나게 됩니다. 네, 그 사이에 참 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삶이 창세기 속에 담겨 있었고, 그동안 또 우리가 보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자, 오십 장 일 절부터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난주 우리가 말씀을 봤을 때 야곱이 열두 아들을 다 맞추어 축복합니다. 그죠? 마지막 유언적 기도를 하고, 그리고 야곱이 그 열두 아들에 둘러싸인 채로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이제 그의 죽음을 놓고 어떻게 장사를 지내는가 하는 것이 오십 장 후입부에 나타납니다. 보니까 요셉이 자기의 의원, 그러니까 의인은 아니지만 거의 의 수준의, 그죠? 예, 그런 의사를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또 의원이 그대로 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뭔가 하면은 미라 만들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집트에 미라 발견 많이 되잖아요. 그죠? 예. 그 미라를 바로 야곱의 몸도 미라로 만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만드는 기간이 얼마를 걸렸느냐? 사십 일이 걸렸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 있거든요. 사십 일이 걸렸다고. 근데 이 미라를 만드는 과정을 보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먼저 이 내장을 다 끄집어냅니다. 그래가지고 항아리에다가 심장을 담고 내장을 담고 팔을 담고 따로따로 해가지고 다 구분해 담는답니다. 항아리에다가.
그리고 또 코 속으로 갈고리를 넣어가지고 뇌도 다 끄집어내가지고 또 이렇게 그 항아리에 담는다네요. 그래서 비우고 난 다음에 몸에다가 각종 방부 처리를 해가지고 썩지 않도록 방부 처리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붕대로 감는 거죠. 그죠? 우리가 흔히 이집트의 미라 많이 봤는데, 예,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지금 야곱의 몸을 지금 미라로 어, 만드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얼마 동안 했느냐? 칠십 일 동안 장례를 치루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보면은 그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시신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에 그 헤브론 지역에서 막벨라 굴을 산 적이 있습니다. 땅을 사가지고 갔다가 사라를 장사를 지냈는데 제값을 줬어요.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 그냥 써라. 그냥 땅을 그냥 가져라.
좀 낮추자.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은 모든 비용을 다 지불을 합니다. 다 지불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거기다가 자기 아내 사라를 장사를 지냈는데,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 장지는 아브라함 이후로부터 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의 그냥 최고의 중요한 장지가 됩니다. 그래서 사라가 거기 장사되어졌고 이삭이 거기에서 장사되어졌다는 말은 없어요. 그러나 아마도 이삭도 이곳에 장사가 되지 않았나 보여지고, 그 다음에 또 그 굴에 이제 그 아들 누구? 이삭의 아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장사됐고, 맨 처음에 사라가 장사됐고, 아브라함이 장사됐고, 아마도 이삭도 장사됐을 것이고, 또 그의 아들인 야곱을 그 막벨라 굴에다가 장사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요셉이 아버지의 시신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행렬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거기 구절에 보게 되면 한번 보세요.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열두 아들 다 가지, 거기에 다른 종자들 다 가지, 또 며느리들 다 가지, 그 다음에 또 요셉의 군사들이 따라가지, 이러다 보니까 이것이 굉장히 큰 인구가 이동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랬는데 이 얼마나 했냐면, 근데 보면 재미난 것이 뭐가 있냐면, 자, 이곳에 와가지고 요셉이 칠 일 동안 애곡을 했는데 그 땅의 거민인 가나안 백성들이 이 애곡하는 것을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은 십일 절에 보면 아벨 미스라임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그 땅 이름을. 이게 말씀은 무슨 말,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말 뜻이 애굽인들이 곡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요? 열두 아들과 그의 며느리들, 그의 다른 며느리들과 또 자식들과 또 많은 종들보다도 누가 더 많았다? 애굽인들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굽인들이 와서 우리 가나안 땅에 와서 세상에 곡을 하네? 이래가지고서는 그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라고 기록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가서 애굽처럼 많이 가가지고 곡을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장사를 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장사가 다 끝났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걸렸던 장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 가나안에 갔던 모든 형제들, 또 요셉도 모든 애굽인들도 다 돌아옵니다. 애굽 땅으로 다시금 돌아왔을 때에 형들에게 심각한 고민이 하나 생깁니다. 그 고민이 무엇인가 하면은, 야, 우리가 어렸을 때 요셉을 그렇게 괴롭게 하고 또 종으로까지 팔아갖고 요셉을 하여금 그 고생을 시켰는데, 그전에는 아버지가 살아계시니까 우리한테 그냥 가만히 놔뒀지만 아버지 봐서라도, 지금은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이제 우리를 해야지 않겠느냐는, 그죠? 충분히 합리적인, 그죠? 고민이죠, 그죠? 이게, 아, 이게 고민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맞잖아, 이제. 그전 아버지 살아계셨으니까 우리를 살려줬지만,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아이고야, 이제 우리를 이제, 어? 해할 수도 있겠다. 요셉이 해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형들이 겁이 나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기들이 직접 못 가고, 자기들의 종자를 보냅니다. 야, 니 가서, 어? 요셉한테 가서 말을 좀 잘 한번 해두고, 어? 그러면서 가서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명령하지 않았느냐, 어? 어? 요셉이 절대 네 형들한테 보복하면 안 된다. 이 말을 좀 가서 전해가지고 요셉이 우리한테 보복하지 아니하도록 너 꼭 가서 말해라, 이렇게 하게. 그래서 이 종자가 이 말을 듣고 요셉에게 갑니다. 가서 그 말을 잘 전하지요. 잘 전합니다. 그랬는데 그 요셉이 그 종자가 와서 하는 그 말을 들을 때에 성경에 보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맨 마지막 한번 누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마지막 뒤에 보면 요셉이 어떻게 했다는 말이 나와요.
울었더라.
예, 요셉이 울었더라.
울었다.
예, 요셉이 그 말을 듣고 울었다. 왜 울었을까?
가슴 아픈 거야. 형들이 자기를 못 믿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또 뭐 복잡했겠지, 마음적인 것이. 그래서 막 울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그 후에 어떻게 하냐면 형들이 이제는 직접 오는 거야. 직접 와가지고 이 형들이 다 엎드려 엎드려가지고 말하면서 하는 것이, 요셉, 우리는 너의 종이다. 어? 그 너의 형제다. 이래 말하면서 우리를 죽이지 말아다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죠? 그랬더니 <clears throat> 자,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요셉이 말한 말 뭐라고?
두려워 마소서.
큰 소리로.
요셉이 그들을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예, 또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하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아멘.
감동적이잖아요. 그죠? 형들은 죽을 줄 알고 와가지고 요셉아 우리 살려두고 이러는데, 그죠? 뭘 말합니까? 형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왜? 성경에 뭐라고 적혀있나요? 원수 갚는 것은 뭐라고 적혀있어요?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에게 달려있으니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 그러니까 원수는 누가 갚아라?
하나님
하나님이 갚아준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을 그걸 가져야 돼요.
아멘.
그래서 원수는 하나님이 갚는 것이 내가 갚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의탁하고 하나님의 권세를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권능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기도하는 것이지 내가 칼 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셉이 얼마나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인가 나타납니다.
아멘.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에게 있는데, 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해, 대신하겠습니까? 그리고 형님들, 형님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뭐로 바꿨다?
선으로.
선으로 바꿨다.
선으로 바꿨다. 아시겠어요? 자, 중요합니다. 보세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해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냥 놔둔다, 안 놔둔다?
하나님 그냥 안 놔둬. 세상 사람이 나를 해하도록 하나님이 그냥 나, 그 사람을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야. 어떻게 한다? 하나님이 거기에 개입하셔가지고 세상 사람은 나를 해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 사이에 개입해가지고 그 해하는 것이 나에게는 뭐가 오도록? 도리어 득이 오도록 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은 모든 것이 협력하여 뭐를 이룬다?
선을
선을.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다. 자, 어떤 종교에도 이런 거 없어요. 어떤 종교에도. 어떤 종교에도 이런 게 없어. 그러나 우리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정말 정말 좋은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절대로 망하도록 놔두지도 아니하시고
아멘.
아멘.
세상의 풍파나 세상의 해악이 미치도록 가만히 두시지 아니하신다.
아멘.
그런 것이 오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이 막으시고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그걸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어떻게 더 좋은 자리로 올라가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내가 믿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아멘.
요셉은 이것을 터득한 거야. 그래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시기려고 그때 나를 당신들을 하여금 애굽에 나를 팔게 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게 진정한 신앙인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전적 뭐 하나님의 은혜,
성
전적 하나님의 섭리, 전적인 하나님의 간섭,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된 자의 마땅한 바입니다.
아멘.
그래서 매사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전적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왜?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그분을. 근데 어떻게? 그 하나님의 전적인 섭리를 믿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움직이면 하나님이 움직일 공간이 없네? 그럼 어떻게 돼? 지금 우선은 이기는 것 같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니 도리어 지는 것이 된다. 하나님의 전적 은혜와 하나님의 전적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가 된다. 누구처럼?
아멘.
요셉처럼.
아멘.
아멘. 도리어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들 겁내하지 마십시오. 내가 형님들하고 형님들의 자녀들까지라도 내가 다 감수하려니까 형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고 간곡한 말로 도로 위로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승리자의 모습입니다. 용서는 누가 하는 거다? 용서는 승리자가 하는 겁니다. 이긴 자가. 패자가 용서하는 법 없습니다. 이긴 자가 용서하는 건데 보세요. 결과적으로 요셉이 이긴 자가 되어졌습니다. 그죠? 패한 자 같았지만 이긴 자로 만들어주시고, 그죠? 망한 자 같았지만 흥한 자로 만들어주시고, 가장 비참한 노예의 자리에 보내봤지만 그를 애굽 총리로 만든 것이 누구의 섭리다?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분이다.
아멘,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사도신경 고백했잖아요. 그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다. 아버지 하나님. 그죠? 아버지 하나님. 내 아버지 하나님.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절부터 보게 되면 이제 요셉의 죽음이 나옵니다.
아멘.
그러면서 창세기가 마지막을 향하는데 요셉이 백열 살에 죽습니다. 열 살에 죽고, 자, 요셉이 죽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요셉이 죽으면서 유언을 합니다. 내가 죽으면 나중에 이곳에서 나갈 때에, 애굽에서 나갈 때에 뭐 해라? 여기서 뭐를 메고 가라? 내 해골을 메고 가나안으로 가겠다고 약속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게 되니까 요셉이 백열 살에 죽었더니 그의 몸에 향재를 놓고 애굽에서, 애굽에서 입관하였다라고 기록되죠. 그죠? 무슨 말인가 하면 요셉의 몸도 뭐로 만들었다?
미라
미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사는 어디서 지냈다?
애도
애굽에서요.
예, 애굽에서 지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라로 만들어서 애굽에서 장사 지낸 거야. 자, 이것이 연결이 어디로 되냐면 출애굽기를 보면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자, 출애굽기를 보게 되면 출애굽해서 출애굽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갈 때, 애굽에서 나갈 때, 그때, 자, 한번 볼까요? 몇 장이 나타나냐면은, 자, 봅시다. 어, 출애굽기 십이, 십삼 장, 십삼 장 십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장 십구 절.
자, 이제 읽어볼게요. 십삼 장 십구 절. 자, 거기 보면 십구 절, 십삼 장 십구 절. 모세가 요셉의 뭐를 가져갔으니?
유골.
유골. 요셉의 유골이 어디 있었다?
네.
애굽에 있었다. 가져갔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골을 가지고 여기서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야,
그죠? 자, 그래서 자, 오늘 본문 다시 돌아가서 오십 장, 오십 장, 오십 장 이십오 절. 자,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뭐랬을까? 그리 하겠습니다 라고 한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사백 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예? 사백여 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창세기 출애굽, 창세기 그, 그 출애굽기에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 나갈 때에, 그때에 요셉의 시체를 가지고 나갔다. 가지고 갔다. 가나안 땅으로.
사백 년, 사백 년 후에.
사백여 년 후에 가지고 갔다.
예.
예, 가지고 갔다. 자, 그러니 이렇게 함으로써 또 창세기와 출애굽기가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되는데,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 하나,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에게 달려있고 하나님을 믿고 그의 능력을 믿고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하자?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자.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우리가 믿자.
아멘.
그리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자. 그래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죠?
아멘. 아멘.
그 모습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가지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주신다? 책임져 주신다.
아멘.
자, 이 믿음으로 한 주간 동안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과 주의 권세와 주의 능력이 우리 속에 있게 하시고 주의 권세 속에 우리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애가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